그래서 일단은 미니부터 만약에 보여드리자고 하면, 미니 아까 여쭤보셨던 거 있잖아요.
네.
네, 클럽맨 같은 경우는 외관이 그냥 외관만 보세요.
네.
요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외관이, 네, 그러니까 도어가 3도어 기준인데 이 뒤에 문이 요렇게 열리는 거.
요건 요렇게 문 여는 건가 보죠? 음, 아, 쓰리?
클럽맨 같은 경우는, 네, 도어가 없어요 뒤에.
아, 없네요, 뒤에. 아, 아,
네, 기본형 같은 경우는 도어가 없고, 그리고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가 기본형으로 보게 되면 도어가 이렇게 있죠.
네, 네.
도어가 5도어짜리예요.
네네네.
5도어짜리. 그리고 이 클럽맨 같은 경우는 3도어짜리. 근데 열리는 거는 얘는 이렇게.
음,
클럽맨에서도 이렇게 5도어짜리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네, 기본형이냐, 이게 어떻게 보면 되냐면, 우리 포르테 있죠.
네네.
포르테가 5인승도 있고 쿱 모델도 나오는 거 아시죠?
몰라요.
포르테 3도어짜리 포르테 쿱이 있고요.
아,
스포츠형으로 나온 거. 그리고 포르테 중에서도 이제 세단형으로 나와서 문이 5개가 달린 5도어짜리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런 클럽맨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세이프6 들어가는 연식으로 차라리 골라주시는 게 나중에 조금 안정성을 위해서는 좋아요. 왜냐면 이 세이프6가 우리가 부담을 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차 금액에 뭐 이렇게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원래 우리는 신차 보증이 끝나고 나면 좀 싸지고 신차 보증 있는 분들은 비싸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 세이프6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금액에 영향을 주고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8년에 이제 16만 킬로 이내 탔던 차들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은데, 8년에 16만이면 연식으로 보면은 그러니까 2016년 9월 이후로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16년에 9만 킬로, 1,090만 원 이런 식으로. 미니가 생각보다 많이 싸요. 미니가 생각보다
음,
예전보다 싸진 것 같은데?
많이 이제 감가를 많이 먹어서 그래요.
요건, 아, 감가를 많이 먹어서.
제가 영상 촬영할 때 가끔 이쁜 쓰레기라고 하거든요. 잘 고르면 진짜 쓰레기 돼요. 잘못 고르면.
아, 진짜요?
네.
어,
왜냐면 얘가 BM보다 누유누수가 훨씬 심해요.
아, 그래요?
네, 누유누수 없다고 체크가 돼서 보러 갔는데 대부분 누유가 있고 막 이런 애들이, 네, 그런 애들이 미니예요.
네. 아, 근데 그거를 미리 점검하면 알 수 있는 거죠?
당첨되면 미리 점검하면 알 수 있죠. 네, 알 수 있죠.
아, 저희는 무조건 팀장님 <laughs> 고정하는
<laughs>
그러니까 나 저번에 차도 되게 잘 사갖고.
거여가지고. 그래도
지금 잘 타고 계시죠?
응.
저희 솔직히 잘 관리도 안 해요. 근데 진짜 잔고장 없이 너무 잘 타서.
<laughs> 아.
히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달라요. 앞에 범퍼도 생긴 거 다르고 이 눈 전조등도 다르고
되게 튼튼해 보이네.
오, 음, 음,
뒤에도 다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나오는 이 도색 부분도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요렇게 얘는 약간 작아 보이죠?
음.
음.
네.
얘 약간 커 보이죠? 예.
그러니까, 예, 커 보여요.
미니 쿠퍼 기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좀 작아 보이는데 5도어가 들어가는 모델이 있는 반면에 보통 3도어가 많습니다. 근데 미니 쿠퍼 기본형은. 그리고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거의 우리가 타고 있는 SUV, RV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미니에서 나온 소형 SUV 이런 느낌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더 튼튼할 것 같은데, 그죠?
맞아요. 차 점검은 일단은 엔진 미션 제일 중요하니까 엔진 미션 먼저 보고요.
네네. 네.
차가 들어온 지 한 7월 말쯤 들어온 거라 이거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외관 상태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점검은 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양을 체크하는 거고요. 차 구매하시고 나면 이 양 체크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엔진오일 교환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상태가 어떤지 보는 거예요. 그냥 엔진오일을 무조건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찍혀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얘가 처음에 엔진오일 넣을 때 이 max 안 넘어가게끔 요 정도까지 넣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가 요 정도까지 남아있다는 얘기는 얘가 누유가 되거나 이제 엔진오일을 먹거나 이런 증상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없다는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까지 오는 얘기는.
네네.
엔진이 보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정도로 안 좋은 상태에서는 오일이 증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먹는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지금 소리도 괜찮고 디젤이니까 소리가 이만큼 진동 소음 나는 건 정상이시고, 그 다음에 오일 양도 봤을 때 남은 거 정상이시고, 얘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 지금 호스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호스가 고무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누유 누수가 만약에 발생이 되면은 이런 호스 체결 부위 이런 데서 터지는 가능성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지금 쇼바 쪽도 문제 없고, 여기 앉아서 보시면 여기 쇼바거든요. 요거 스프링 쇼바도 문제 없고요. 타이어도 23년. 여기 보시면은 타이어에 이렇게 동글뱅이 쳐져 있고 숫자 4개 써져 있는 거 있어요.
네네네. 네네.
여기 뒤에가 생산된 연도 23년, 그리고 앞에가 주차 8주차, 23년 8번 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고 작년에 생산된 타이어 껴놓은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새 거죠.
회전하다.
얘도 다른 건가? 똑같이?
얘도 패드 많이 남았고요. 디스크도 아직 괜찮고, 그리고 트렁크 열 때는 미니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네.
여기를 엄지로
어,
누르고 열면은 됩니다. 뒤에 트렁크는 손댄 데 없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볼트 체결되어 있는 방식들이 있어요.
네.
볼트가 4개, 양쪽으로 2개, 2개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여기가 벗겨지면은 이거는 수리했던 거예요. 근데 이건 벗겨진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수리 안 했던 거고. 그리고 적재 공간은 이만큼 나오세요.
네.
요만큼.
얘도 눕힐 수 있나요?
네, 눕힐 수 있어요.
아, 아.
그리고 얘도 뗄 수 있어요. 얘 이렇게 떼시면 돼요, 그냥.
어. 근데 햇빛도 가리고 괜찮을 것 같은데? 나름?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죠? 어. 네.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이거 잡으면 오염물 묻잖아요.
네, 네.
여기 위에 면 잡지 마시고 여기, 네, 여기 잡고 이렇게 내려서 콱 닫아주시면 돼요.
아, 안 해? 아, 네네.
그리고 뒤에도 수명 많이 남은 상태고요.
다 똑같네요. 23년, 08년에 다 갈았는데요?
네, 차를 관리하면서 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3년 8월에 새 걸로 다 갈았다는 얘기니까.
다 갈았어요, 되게.
보시면 여기 제껴가지고 여기에 수명 한계선이 보여요. 여기 바닥까지 내려가지 마시고 여기 살짝 올라온 부분 있죠. 여기까지만 타시면 돼요. 얘랑 얘랑 높이가 같아질 때까지.
음,
얘가 이 바닥까지 내려가면 안 돼요.
네.
네, 수명 다 된 거예요.
이게 14년식인데 관리가 잘 됐네요? 한번 청소를 싹 해서 그런가?
네, 깨끗하죠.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래요.
거기다가 이것도 화면도 좋은데?
일단 지금 블랙박스는 달려 있는데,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이것도 소모품이라 보고 만약에 작동이 잘 되면 그대로 타셔도 되지만 작동이 안 되면은 이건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새 걸로. 메모리 카드 포맷까지 잘 되면은 이거 녹화까지 잘 되는 거거든요. 잘 되는 거 같네요. 이거 그대로 쓰셔도 돼요.
네네.
그대로 쓰시고 만약에 이상 생기면 그때 바꾸시는 걸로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 이분은 관리하면서 타셨던 분이 맞고요.
네네.
지금 배터리도 15V 나오거든요. 14.9, 15, 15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정도면 정상 배터리. 블루투스는 일단 전원은 연결해 놨거든요.
네.
그래서 나머지 미디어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그리고 운전하실 때 후방 카메라 보고 운전하시면 안 돼요. 네, 그 각도가 달라가지고, 네, 특히 차체 같은 경우는 차체 같은 경우는 각도가 많이 달라지죠. 파워오일 이상 없으시고, 파워오일 이상 없다는 얘기는 파워 펌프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펌프가 터지면 저 안에서 터져요. 그 펌프 같은 경우는 파워오일 색깔이 약간 파란색, 청록색 그런 비슷한 색깔이에요. 터지면 바로 보여요, 눈에. 이거 뭐야 이러면서 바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 앞에 조향 잡아주는 MDPS 타이어, 이제 이거를 핸들 휠이라고 하는데, 이 휠 자체를 돌리면서 스티어링 휠이라 그래요. 이 핸들을 원래 이름이 스티어링 휠을 돌리면서 소리가 나면은 MDPS 조향 잡아주는 쪽 부품인데, 그 부품이 나가게 되면 따가 따가 소리가 올라올 수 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등속 조인트가 구리스가 누유가 되거나 안에서 터져버리면 따가 따가 소리 올라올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고무기어 쪽에 문제 생겨도 이렇게 소리가 올라올 수 있는데, 지금 셋 다 이상 없으시고, 등속 조인트는 제가 눈으로 확인해 봤을 때 구리스 새는 부위 없었고요. 그리고 점검은 지금 거의 다 한 것 같거든요. 일단 에어컨 좀 켜볼게요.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국산은 위로 한번 돌리잖아요. 얘는 밑으로 한번 돌리세요. 그럼 한 번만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건 열리는 거예요. 안에 실내는 정상이고 앞에는 다
정말 원기가 진전된
주행해봤을 때 큰 이상 없고, 히터랑 에어컨 다 이상 없으시고, 지금 이쪽 에어컨 세게 틀었을 때 그 모터도 이상 전혀 없으시거든요. 예, 안에는 이제 안 되는 거 없고 다 테스트 해봤거든요. 썬팅은 다시 해주시고 불방은 그대로 사용하시고 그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택 같은 경우에 이미 내놓은 거라 하실 필요 없고, 손세차만 한번 하시고, 네, 그렇게.